라이브로 소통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제가 이제 반말로 해보겠습니다 하고 야! 이랬거든요.
야, 아. <laughs> 너무 셌어?
근데 주위에 이제 멤버들이 어, 야, 너무 심했다 막 이런 반응이 나와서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 있잖아 약간 여친 여친 같은 어, 어.
여친 여친
약간 여친 여친이 컨셉. 어. 야, 플로버 누가 이렇게 응? 늦게 오래.
네, 고생하셨습니다.
컨셉 이렇게 넘어갔어요. 그러다가 이게 제가 컨셉을 잡아 먹혀버렸어요.
응, 응. 많이 많이 들어주라 알았지? 안 들으면 따져봐.
컨셉을 잡아 먹혀버렸어요.
내일 꼭 듣기. 안 들으면 따져봐.
컨셉을 잡아 먹혀버렸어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컨셉을 잡아 먹혀버렸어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저입니다. 우뚜뚜 애기.
컨셉을 잡아 먹혀버렸어요.
여친 여친이 컨셉.
컨셉을 잡아 먹혀버렸어요.
이렇게 응? 늦게 오래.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